경북 포항교도소. 이동찬 씨가 수감돼 있는 곳입니다. 취재진은 이 씨와 이틀에 걸쳐 두 차례 접견을 했습니다. 첫날은 일반 접견을, 이틀째는 전화 접견을 통해 돈의 행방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급하니까 이제 접견이 녹음된다는 걸 송창수도 알고 있거든요. 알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필담으로, 중요한 거는 이제 메모지에다가 글씨를 써서 필담으로 주고받고 이렇게 대화를 나눴는데, 그때는 워낙 이제 다급하니까 빨리 돈 다 빼라고 이제 딱 빼라고 그렇게 지시를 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 씨가 설명한 송창수의 자금 세탁 수법은 이랬습니다. 먼저 은행에서 1억 원권 수표로 수십억 원을 인출한 다음 이걸 다시 100만 원권 수표로 바꿉니다. 수표 인출은 액수가 커도 금융정보분석원에 꼭 보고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송창수 씨가 일단은 현금을 은행에서 고액을 인출을 하게 되면 그게 FIU인가 그래서 금융정보분석원에 통보가 된대요. 그래서 일단은 수표 고액권으로 발급을 받은 다음에
이 수표를 상품권 판매점에 들고 가서 이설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5에서 10%의 수수료를 떼고 상품권을 구매합니다. 그리고 이 상품권을 다시 5에서 10%의 수수료를 떼고 현찰로 바꿨다는 겁니다. 이렇게 세탁한 현찰을 은닉한 첫 번째 장소, 이동찬 씨는 충청도의 한 펜션을 지목했습니다.
송창수가 이제 분산시켜놨는데 펜션은 자기 어머님이랑 다 친인척들만 있으니까 펜션에다가 일부 갖다 놓고.
이 펜션에 현금과 수표, 금괴 등 200억 원에서 250억 원이 감춰져 있을 거라는 주장이었습니다. 문제의 펜션을 찾아가 봤습니다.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운 분위기. 14,200여 제곱미터 부지에 32개의 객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땅은 송 대표의 어머니와 누나 명의였습니다. 건물 역시 어머니와 누나, 누나의 남편으로 추정되는 한모 씨, 그리고 송 대표의 여자친구 신모 씨 등이 소유자로 돼 있습니다. 이 씨의 말대로 송창수 대표와 가장 가까운 가족들이 나눠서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곳 어디에 돈이 숨겨져 있다는 걸까?
돈을 어디 짱 박는 게 제일 좋을까라는 상의를 이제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카페 같은데 지하에다가 넣어놓을까라고 했었고 송창수가. 그러다가 나중에 어느 날 뜬금없이 형 설마 물밑에 돈이랑 금이 있다고는 사람들이 생각 못할 거 아니야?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이동찬 씨가 지목한 장소는 수영장이었습니다. 펜션 한가운데 있지만 뭔가를 숨겨뒀을 거라 상상하기 어려운 최적의 장소라는 겁니다. 송 대표의 가족들이 이 펜션을 경매로 낙찰받은 때는 2013년. 이후 2015년 대규모 증축 공사를 하면서 수영장도 새로 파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돈을 묻을 공간이 충분한지 확인하기 위해 연습 삼아 사과 상자도 깔아봤다고 말합니다.
사과 박스 하나에 10억 들어갑니다. 5만 원권으로 10억을 넣어놓고 쭉쭉 깔아서 그때 100억인가? 그때 그러니까 10박스 정도 되죠. 깔아놓고 보니까 부피가 얼마 안 되는 거예요. 뭐 충분히 가능하겠다. 이렇게 서로 얘기했었죠.
취재팀은 송창수 대표의 로비 자금을 관리하던 금고지기 백모 씨로부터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300억 정도가 있었고 나머지 1,000억 정도가 이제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따져서 이거 쓰고 저거 쓰고 해서 한 200 썼으면 800 아니면 500에서 800 정도 남아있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는데,
자금을 은닉할 방법에 아이디어를 준 사람이 본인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대략 어딘지 알아요. 왜? 내가 코치를 해줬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래갖고 네가 믿을 만한 사람한테 제3자한테 시켜갖고 그 시골에 가면 폐가가 많이 있잖아요. 그걸 하나 사서 리모델링을 해라. 리모델링을 하면서 부두짝을 다시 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부두짝을 놓기 전에 거기다 묻고 씨를 바르고 쫙 붙으면 아무도 모른다. 그렇게 해서 제가 어드바이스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짐작 가는 장소도 있지만 파내기가 힘든 구조라고 귀띔하기도 했습니다.
한 군데는 못 파겠어. 한 군데는 못 파요. 할 수가 없어, 구조가. 여기까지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스트레이트는 우선 송창수 씨 가족이 펜션을 인수한 뒤 수영장 공사를 했는지부터 따져봤습니다. 먼저 한 포털 사이트 지도의 road view. 2015년 6월 당시 찍힌 사진을 보면 실제로 펜션 증축 공사가 한창입니다. 그 즈음인 2015년 8월 29일 송창수 대표와 가족, 여자친구의 접견 내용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제 거의 준공 거의 떨어지니까 뭐 9월 달에는 아마 공사 들어간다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내가 듣기로는.
9월에 공사 들어.
9월에 공사가 들어가요?
아, 그 수영장 이게 하는 거.
아,
알았어, 아무튼.
약 2주 뒤에도 수영장 이야기가 오갑니다.
펜션 인허가는 다 났지.
수영장 준공이 금요일에 난다고 했거든? 그럼 아마 어제 났을 거야. 아, 어제. 금요일.
준공이, 아니, 근데 공사하던데 사진 보내는 거 보니까? 현장 공사가 어제 마무리 짓겠지.
이처럼 수감 중인 송창수 대표는 수영장 공사 진행 상황을 여러 차례 확인합니다.
변호인이던 최유정 변호사와 송창수 대표의 접견에서도 비슷한 대화가 오갔습니다. 스트레이트는 최 변호사가 송 대표를 접견할 때 들고 다닌 노트 사본도 입수했습니다. 은닉 자금에 대한 이야기로 보이는 메모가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돈 최대한 빼고 빼돌리고 짱 박고. 100억, 수표냐 현금이냐. 사과 박스 몇 개, 누구에게 전달. 부피는 혼자 날랐느냐.
그런데 그 밑에 갑자기 펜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펜션엔 꼭 3명이 갔음. 모친 펜션, 소유자는 모친이다.
펜션 실소유주 누구냐는 문장에 모른다는 답이 거꾸로 적혀있는 페이지도 있습니다. 마주 앉아 필담을 나누며 서로 말을 맞춘 흔적으로 추정됩니다. 이동찬 씨의 제보,
펜션에다가 일부 갖다 놓고.
로비 자금 금고지기의 고백,
그 시골에 가면 폐가가 많이 있잖아요. 그걸 하나 사서 리모델링을 해라.
송창수의 접견 대화와
수영장 공사가 어제 마무리 짓겠지.
최유정 변호사의 접견 노트까지 모두 펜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사 과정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수상한 낌새를 눈치챌 수 있지 않았을까? 취재팀은 당시 펜션 공사에 참여했던 건축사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먼저 이 펜션을 설계한 업체.
그때 설계할 때 뭐 특이한 요구사항이 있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아니요, 그런 거는 없었는데.
수영장 설계도 직접 하셨나요?
아니, 수영장은 뭐 아닌데요. 수영장이 있나요?
수영장의 존재를 모른다고 말합니다. 펜션 공사를 자문한 또 다른 건축사.
그때 다른 데서 설계를 해가지고 공사를 하고 있던 중이었고,
설계도에 수영장도 설계가 들어가 있었습니까?
기존 도면에, 아니, 기존 도면에 수영장 기억이 안 나네. 있었던 것도 같고 없었던 것도 같고.
역시 수영장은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확인 결과 펜션 건축물 대장에도 수영장은 올라와 있지 않았고, 마찬가지로 관할구청에도 이 수영장은 신고된 시설이 아니었습니다.
수영장 개발 허가 안 받았어요. 안 받았다고 아무것도 불법을 조사한 적이 있는데 펜션 수영장 관련해서 개발 허가를 안 받고 나간 걸로.
즉 수영장은 설계한 사람도 모르고 공식 서류에도 존재하지 않는 몰래 지어진 시설이었던 겁니다.
취재팀이 펜션에 다녀간 걸 알게 된 송창수 대표 측은 변호사를 통해 입장을 보내왔습니다. 이동찬 씨에 대해 전과 10범이 넘는 사기꾼이라며 유죄 판결에 결정적 기여를 한 송 대표를 괴롭히려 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스트레이트가 비용을 댄다면 수영장 바닥을 발굴하도록 허용할 생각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송창수 대표 측 입장문을 보니까 수영장 바닥을 뭐 파도 좋다 그랬는데 정말로 한번 파보지 그랬습니까?
이에 대해 저희 취재진도 논의를 해봤는데요. 환수해야 할 범죄 수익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법과 원칙에 따라 공식적으로 확인하는 게 맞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6년이라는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그 사이 자금을 다른 데로 빼돌렸을 가능성도 있고요.
그 큰 돈을 어떻게 손쉽게 인출했는지도 의문이고 정말로 펜션에 200억 원이 있다 해도 여전히 막대한 금액이 오리무중인 거잖아요. 이게 결국 사기로 번 돈이니까 어떻게든 찾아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이동찬 씨가 제보해온 은닉자금의 규모는 500억에서 600억 원 정도였는데요. 나머지 은닉자금은 어디에 있을지도 추적해봤습니다.